박 후보 지난 주말에 어떤 유세와 어떤 발언들이 있었는지 일번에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1번 후보요. 네. 문재인 후보는 어제 서울 신촌에서 집중 유세 버렸습니다. 확실한 정권 교체하겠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적폐는 물론이고 이명박 정부의 적폐. 그러니까 사대강 자원 외교까지 다시 조사해서 정의를 바로 세우겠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자 어, 후보의 목소리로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정의도 장관도 서로 나누자고 합니다. 이게 촛불 이심 맞습니까? 천0 0만 촛불이 원하는 정권 도치 맞습니까? 제가 대통령이 되면 적대청사 특별위원회 만들겠습니다. 사대강들이, 방산들이, 자원외교들이도 다시 조사해서부정촉제 자산 있으면 환수하겠습니다 자어 정권 교체의 필요성을 이제 계속 강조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명박 박근혜 적폐 관련해서 조사해서 다시 환수하겠다 이런 주장이고요 그리고 앞에 총리 장관도 서로 나눠져 가는 거는 이제 안철수 후보 김정인 전 대표의 적격적인 어떤 연대 합의 어, 이 부분에 대한 비판인 거죠. 예. 자 이런 말들이 어제 서울 신촌 유세에서 문재인 후보로부터 나왔고요. 자 이번에는 홍준표 후보 집어보겠습니다. 네, 홍 후보는 어제 경기 북부 지역 갔습니다. 보수층 결집이 어느 정도 성공했다 이렇게 판단하고 최대 승부처인 수도권 공력에 나섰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지난주 토요일에는 자신의 퇴임식 날 소금을 뿌린 진보 성향 시민 단체들에게 도둑놈의 새끼들 이런 표현까지 썼습니다. 아니 또 XX라고 하셔야지. 아 그런가요? <laughs> 이 기사가 나와 있길래요. 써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방송 사고가. 어? <laughs> 네 하여튼 그런 발언 있었는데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지금 남쪽 지역은 어, 저희들이 거의 평정이 됐습니다 이제 충청도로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곧 수도권으로 어, 홍준표 바람이 상륙해서 빚다 없애주고 50년 먹고 살 것만 마련해주고 청년도 골치등을 1등 시켜주고 그래, 다 하고 틀고 나왔는데, 개입하는날 앞에서 소금을 뿌리지 않나. 에라이, 도둑놈의 씨. 자, 저희 PD가 또 경고를 먹겠네요. 아이, 죄송합니다. 기사가 그냥 나와 있길래요. 읽어도 되는 건줄 알았습니다. 아유. 아니, 이제 그, 김은지 기자가 무슨 잘못이겠어요. 이제. 저희 PD 잘못이고, 아, 아닙니다. 저희 PD가 징계 받는 것으로 해결해야죠. 네. <laughs> 자, 홍준표 후보는 이제 계속 주장한 대로 네. TK 지역 민심은 돌아섰다. 그래서 충청도 수도권으로 홍준표 바람을 몰고 오겠다. 동남풍 계속 얘기하는 동남풍을 불어온다 이런 주장을 계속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발언이 나온 것은 김의 요새였던가요? 네, 경, 네. 경남 김해에 가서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네, 본인이 도정을 잘 이끌었는데 좌파, 좌파들이 자기를 비판하고 그게 이제 도둑놈의 XX라고 유세 중에 자기 지지자들은 결집시키고 나머지는 철저하게 배제하는 갈라치기 전략을 유세현장에서도 어, 구사하고 있는 거죠. 예. 이게 홍준표 후보의 처음부터의 전략이었죠. 토론회에서도 마찬가지고. 자. 한번 후보 짚어보겠습니다. 네, 안철수 후보도 최대 표받친 수도권 집중에 나섰습니다. 집중 유세에 나섰는데 안 후보는 선거 막판 이슈로 개혁 공동정부와 통합을 내세워서 지지세 반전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후보와의 통합은 껍데기 통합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합리적 진보와 개혁적 보수 모두 참여하는 개혁 공동정부 세우겠다 말하고 있습니다. 자, 직접 육성으로 들어보시겠습니다. 껍데기 통합입니다. <laughs> 단지 선거를 위한 속임수입니다. 선거 끝나면 도와준 사람 모두 버리고 경기도 남경필 지사는 협치와 연정의 모범을 세웠습니다. 개혁 공동정부는 대한민국 협치와 연정의 새로운 모델이 될 겁니다. 연설할 때 계속 얘기하지만 연설할 때는 혹시 자기 목소리처럼 점점 들고 있습니다. 많이 해서 연습해서 그런지 <laughs> 수도권에서 이제 빠져나가는 보수층을 잡기 위해서 김종인 전 대표의 이제 개혁 공동 정부론을 내세운 거죠. 그리고 문재인 후보의 통합 정부론을 가짜다. 개혁 개혁 공동 정부가 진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고 경기도다 보니까 이제 남경필 낭경필 도지사에 대한 칭찬. 네, 네, 협치도 네. 할수 있다, 이런 네. 이야기 하는 거죠. 협치 연정은 계속해서 이제 안철수 후보의 키워드니까. 어, 경기도 남경필 도지사가. 치 예. 예, 예. 협치 연정의 모범이고, 본인이 대통령이 되면 남경필 도지사와 협치 연정 할 수도 있다. 네. 이런 모델을 제시하는 거죠. 계속 주장해 왔던 바고요 자, 이번에는 4번 후보 짚어보겠습니다. 네, 유승민 후보는 또 대구 찾았습니다. 야구장에 가서 시민들을 만났는데 여기서 홍준표 후보를 겨냥하는 말을 했습니다. 부끄러운 보수 후보다 이렇게 비판하면서 자신이 건전한 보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자, 역시 직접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우리 보수 유권자들께서 어, 정말 이제는 어, 사람을 제대로 좀 가려 주셔야 된다. 공급으로는 도저히 보수의 품격을 유지할 수도 없고, 냉정하게, 누구한테 맡겨야, 우리 대한민국을 이 위기로부터 구해낼 수 있느냐. 여러분 잘못 찍르시면또 손가락을 자르니, 이런 소리 하십니다. 우리 손가락 자르지 말고, 좋은 대통령 뽑읍시다, 여러분. 자, 어. 유승민 후보는 이제 홍준표 이제 보수 후보로서 홍준표 후보가 자기가 없다는 얘기를 처음부터 지금까지 일관되게 하고 있는 거고요. 부산 부산이죠 두 번째. 네, 부산 가서 한 말입니다. 네, 부산에 가서는 손가락 또 자를 거냐. 예. 네. 멘트는 좋, 좋았다고 보는데 현장 연설에서 너무 길어요. <laughs> 네, 좀더 짧게 했으면 좋겠는데 약간 부산에 가서는 이번에는. 좋은 보수 대통령을 뽑아서 나중에 손가락 자른다는 얘기는 더 이상 안 나오게 하자 네. 후회하지 말자 이런 이야기죠 네, 예. 자. 5번 후보 네. 심상정 후보도 어제 대구 찾았습니다 거기 가서 홍준표 후보에 대해서 공격하고 유승민 후보에 대해서도 견제하는 말을 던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주 28일에는 서울에서 홍준표 후보에 대한 언급도 계속했습니다 자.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수구 보수는 기본적으로 양심이 없어요 염치도 맞다. 없어요 막가파예요 막가파 남은 대선의 유일한 변수는 심상정 밖에 없어요 여러분 대구 시민 여러분께서 준표 아저씨 잡아주시면 5월 9일날 경천동지할 대한민국을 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준표 아저씨하고는 말을 섞지 않겠다고 했는데 제가 말 이패 네, 회복해 보니까 시부모님 좀속 시원하게 한번 좀 때려주세요. 제가 손으로 때리기 안 되고 말로 때리게요 말로. 예? 예 현장 음에 오토바이 효과가 있었는데 저희가 낸게 아닙니다. <laughs> 실제 유세 네. 현장이었기 때문에. 어, 심상정 후보는 지난 토론회부터 홍준표 후보를 직접 타겟으로 해서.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이제 선명한 문재인 후보보다 더 선명한 후보가 나다. 어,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그전까지는 홍준표 후보를 사실 어, 외면하는. 아예 그, 상대하지 예, 않았죠. 전략이었는데 이제는 전략을 바꿔서 홍준표 후보를 직접 공격하는 것으로 그래서 개혁의 적임자가 자신이다 하는 이미지를 부각시키는 것으로. 자 오늘은 곧 이어서 리얼미터도 들어봐야 되고 저희가 또 오자 이번에 5당을 당그십니다 5자 빙의 토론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사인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은지 기자였고요. 자, 바로 이어서 어, 리얼미터에 권순정 실장님이 사실은 아까부터 앉아계셨어요. 옆에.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안심번호를 이용한 대규모 조사 결과가 바로 나왔다면서요? 예. 네. 그 지난 주말 2 0 구일까지죠. 이틀 동안 조사를 했는데 이번에는 안심번호를 처음으로 사용을 했고요. 네. 2,200여 명 조사를 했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한 비판인 거죠. 예. 자 이런 말들이 어제 서울 신촌 유세에서 문재인 후보로부터 나왔고요. 자 이번에는 홍준표 후보 짚어보겠습니다 네, 홍 후보는 어제 경기 북부 지역 갔습니다. 보수층 결집이 어느 정도 성공했다 이렇게 판단하고 최대 승부처인 수도권 공력에 나섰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지난주 토요일에는 자신의 퇴임식 날 소금을 뿌린 진보 성향 시민 단체들에게 도둑놈의 새끼들 이런 표현까지 썼습니다. 아니 또 XX라고 하셔야아 그런가요? 진짜. 이 기사가 나와 있길래 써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방송 사고가. 어? <laughs> 네하여 그런 발언 있었는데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지금 남쪽 지역은 어, 저희들이 거의 평정이 됐습니다 이제 충청도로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곧 수도권으로 어, 홍준표 바람이 상륙해서 빚다 없애주고 50년 먹고 살 것만 마련해주고 청년도 골치등을 1등 시켜주고 그래, 다 하고 틀고 나왔는데, 개입하는 날, 앞에서 소금을 뿌리지 않나. 에라이, <laughs> <laughs> <그래>, 이 도둑놈의 씨. 예. 잘 했습니다. 부끄러운 보수 후보다, 이렇게 비판하면서, 자신이 건전한 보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자, 역시 직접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우리 보수 유권자들께서, 어 정말 이제는, 어 사람을 제대로 좀 가려주셔야 된다. 공급으로는 도저히 보수의 품격을 유지할 수도 없고, 냉정하게, 누구한테 맡겨야 우리 대한민국을 이 위기로부터 구해낼 수 있느냐. 여러분 잘못 찍으시면 또 손가락을 자르니 이런 소리 하십니다. 우리 손가락 자르지 말고 좋은 대통령 뽑읍시다 여러분! 자, 어, 윤승민 후보는 이제 홍준표, 이제 보수 후보로서 홍준표 후보가 자기가 없다는 얘기를 처음부터 지금까지 일관되게 하고 있는 거고요. 부산, 부산이죠? 두 번째. 네, 부산 가서 한 말입니다. 네, 부산에 가서는 손가락 또 자를 거냐. 네, 멘트는 좋, 좋았다고 보는데 현장 연설에서 너무 길어요. 네. 좀더 짧게 했으면 좋겠는데 약간 부산에 가서는 이번에는 좋은 보수 대통령을 뽑아서 나중에 손가락 자른다는 얘기는 더 이상 안 나오게 하자. 네. 후회하지 뭐. 뭐. 말자 이런 이야기죠. 그렇죠. 예. 자 5번 후보. 네. 심상정 후보도 어제 대구 찾았습니다. 거기 가서 보시겠습니다. 껍데기 동합입니다. <laughs> 단지 선거를 위한 속임수입니다! 선거 끝나면 도와준 사람 모두 버리고! 경기도 남경필 지사는 협치와 연정의 모범을 세웠습니다. 개혁 공동정부는 대한민국 협치와 연정의 새로운 모델이 될 겁니다! 네. 연설할 때, 계속 얘기하지만 연설할 때는 확실히 자기 목소리처럼 좀점 들리고 있습니다. 많이 해서 연습해서 그런지. <laughs> 수도권에서 이제 빠져나가는 보수청을 잡기 위해서 김종인 전 대표의 이제 개혁공동정부론을 내세운 거죠. 문재인 후보의 통합정부론을 가짜다. 개혁공동정부가 개혁 공동정부가 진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고. 경기도다 보니까 이제 남경필 남경필 도지사에 대한 칭찬. 네, 협치도 할수 있다. 이런 네. 이야기 하는 거죠. 협치 연정은 계속해서 이제 안철수 후보의 키워드니까. 경기 남경필 도지사가 협치, 예. 예, 예. 협치 연정의 모범이고, 본인이 대통령이 되면 남경필 도지사와 협치 연정할 수도 있다. 네, 이런 모델을 제시하는 거죠. 계속 주장해 왔던 바고요. 자, 이번에는 4번 후보 짚어보겠습니다. 네, 유승민 후보는 또 대구 찾았습니다. 야구장에 가서 시민들을 만났는데, 여기서 홍준표 후보를 겨냥하는 말을 각 후보, 지난 주말에 어떤 요새 어떤 발언들이 있었는지, 자, 1번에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1번 후보요? 네, 문재인 후보는 어제 서울 신촌에서 집중 유세 버렸습니다. 확실한 정권 교체하겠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적폐는 물론이고 이명박 정부의 적폐. 그러니까 4대강 자원외교까지 다시 조사해서 정의를 바로 세우겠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자, 어, 후보의 목소리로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정의도 장단도 서로 나누자고 합니다. 이게... 촛불이식 맞습니까? 1700만 <laughs> 촛불이 원하는 정권도체 맞습니까? <laughs> 제가 대통령이 되면 적대청사 특별위원회 만들겠습니다. 사대강길리방산비리자원외교비리도 다시 조사해서 환수하겠습니다. 자, 어, 정권 교체의 필요성을 이제 계속 강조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명박, 박근혜, 적폐 관련해서 조사해서 다시 환수하겠다. 이런 주장이고요. 그리고 앞에 총리 장관도 서로 나눠져가는 거는 이제 안철수보와 후 김정인 전 대표의 적극적인 어떤 연대 합의. 아 저희 PD가 또 경고를 먹겠네요. 아 죄송합니다. 기사가 그냥 나와 있길래요. 읽어도 되는 건줄 알았습니다. 아 이제 그 김문지 기자가 무슨 잘못이겠어요. 저희 PD 잘못이고. 아유, 아닙니다. 저희 PD가 징계 받는 것으로 해결해야죠. 네. <laughs> 자 홍준표 후보는 이제 계속 주장한 대로 네. TK 지역 민심은 돌아섰다. 그래서 충청도 수도권으로 홍준표 바람을 몰고 오겠다. 동랑품. 계속 얘기는 동남풍을 불어온다 이런 주장을 계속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발언이 나온 것은 김해 요새였던가요? 네, 경, 네. 경남 김해에 가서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네, 본인이 도정을 잘 이끌었는데 좌파, 좌파들이 자기를 비판하고 그게 이제 도둑놈의 XX라고 요새 중에 자기 지지자들은 결집시키고 나머지는 철저하게 배제하는 갈라치기 전략을 유세현 지역에서도 어, 구사하고 있는 거죠. 예. 이게 홍준표 후보의 처음부터의 전략이었죠. 토론회에서도 마찬가지고. 자 3번 후보 짚어보겠습니다. 네, 안철수 후보도 최대 표받친 수도권 집중에 나섰습니다. 집중 유세에 나섰는데 안 후보는 선거 막판 이슈로 개혁 공동정부와 통합을 내세워서 지지세 반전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후보와의 통합은 껍데기 통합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한미적 진보와 개혁적 보수 모두 참여하는 개혁 공동정부 세우겠다 말하고 있습니다. 자, 직접 육성으로...